이 시간에는 난청, 귀가 잘 안 들리는 거 어떻게 해결했는지 그 사례를 보여드리고 지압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제 올린 그 영상 보면 마지막 이명까지 끝난 것 같습니다. 이 영상 올려드렸죠. 네, 여기 보면 난청의 문제가 있습니다. 난청이 생기고요, 이명도 생기고, 난청과 이명은 함께 합니다. 이명이 심한 분들은 귀가 안 들려요. 네, 또 난청이 있는 분들은 분명히 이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친구처럼 항상 같이 다닙니다. 그래서 이 난청도 이분이 보면 네, 하루 세 시간으로 기본으로 한 것 같고, 목지압은 기본 두 시간에 증상들 다 없어지고, 증상들이 다 없어졌다는 겁니다. 난청, 귀가 잘 안 들리는 증상도 다 없어졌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지압했는지는 저번 영상에 아주 자세하게 삼십삼 분 넘게 걸쳐 가지고 너무 자세하게 왜 이명이 생기는지, 예, 그리고 이명을 어떤 식으로 지압을 해가지고 고쳐버렸는지, 이게 난청하고도 똑같습니다. 난청도 똑, 지압이 똑같으니까 이전 영상을 보시고 오늘 이 제가 말씀드린 이 설명을 들으시면 난청까지도 해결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난청은 또 하나의 문제가 있는데 지압으로는 부족합니다. 반드시 귀 속에 있는 염증을 없애야 돼요. 네, 염증. 귀 속에요, 노폐물이 계속 차곡차곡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염증이 생깁니다. 그래서 염증이 생기게 되면은 부어요. 모든 염증이 생긴 곳에는 붓습니다. 그리고 부은 것이 빨리 해결돼야 되는데 해결 안 된 상태로 방치되면 부은 그곳이 딱딱해집니다. 하나 예를 들면 코 속에 염증이 생기면 붓죠. 뻘겋게 붓죠. 부은데 빨리 이것이 해결이 안 되면 여기 만져보면 이런 데가 부은 자리가 만져보면 딱딱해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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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해집니다. 귓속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에 그 노폐물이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목이 많이 굳어가지고 또 턱이라든지 측두근, 이 귀 주변으로 해서 모든 그 속까지 근육들이 굳어 있으면 그쪽으로 순환이 느려지니까 노폐물이 쌓이게 됩니다. 살찌듯이요, 노폐물이 쌓이게 돼요. 근데 거기에 염증이 생기게 되면 붓고 나중에 점점 딱딱해집니다. 그래서 딱딱해질 때 붓게 되니까 신경을 누르게 되죠. 부으면서 신경을 누르게 되니까, 청신경을 누르게 되니까 소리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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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손으로 비벼보세요. 양 가까이 대고 이렇게 비벼봐 가지고요. 오른쪽 귀가 소리가 큰지 왼쪽 귀가 소리가 큰지 어느 쪽이 작은지를 이렇게 살펴보십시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명이 왼쪽이 더 심했어요. 근데 어느 순간 이게 비벼보니까 왼쪽이 더 안 들리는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아, 정말 걱정을 많이 했는데 목지압을 저번 영상대로 목지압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예를 들면 육 번 지압기로 목을 많이 지압하고요. 많이 지압하고 또 경추 두피 지압, 두피 지압기로, 경추 두피 지압기로 턱까지, 턱에서 귀로 혈액이 빨리빨리 흐를 수 있도록, 그리고 측두근, 뒤통수, 후두근, 후두하근까지, 후두하근이 또 귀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그 신경이요. 그래서 후두하근도 막 지압하고 귀 주변에 목 전체를 다 이렇게 지압했더니 여기 안 들렸던, 잘 안 들렸던 이 왼쪽 귀가 소리가 잘 들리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저번 영상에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이 미니 삼각지압기로 예풍혈이라고 해가지고 귀 여기 딱딱한 이 뼈 바로 밑에 이 부분이 정체가 되면 혈액이 빨리빨리 뭘 흐르지 못하게 되면 여기 독소들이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독소들이 빨리빨리 순환되게끔, 네, 이거 가지고 다니면서 핸드백이나 가방에 가지고 다니면서, 네, 이 귀 밑에, 귀 목부분, 귀 뒤에까지 오 초, 오 초, 제가 편의상 막 빨리빨리 했는데요. 오 초에서 십 초입니다. 십 초, 십 초. 깊이 깊이 이렇게 지압을 해서 귀 속으로 순환이 잘 되게 만들어야 되는데 또 하나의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아까 염증은 지압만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음식을 통해서 이 귀 속의 염증을 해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결하냐 하면요, 바로 이겁니다. 지압과 더불어서 염증을 없애는 생야채, 자연식을 하셔야 됩니다. 생야채가 염증을 없애지 이것을 삶아버리거나 된장 뭐 국을 끓이면은 이게 효과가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생야채 꼭 이것만 드시란 게 아니라 이거 외에도 생야채가 종류가 어마어마합니다. 네. 그 샐러드로 드시지 마시고요. 샐러드, 샐러드도 좋긴 하지만 샐러드는요, 치료까지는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생야채, 네, 막 쓴, 쓴 야채들 있죠. 이런 야채들 좀 삼백 그램에서 오백 그램 정도면은 큰 그릇으로 가득 찹니다. 엄청 많은 양이죠. 이것을 자근자근 씹어 먹는데 완전히 입에서 죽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완전 죽으로, 심지어 즙으로 만들어 가지고 삼키셔야 돼요. 대충 씹어 가지고 삼키면 안 되고요. 입에서 전부 다 소화를 시킨다는 각오로 뭐 삼십 번이든 오십 번이든 백 번이든 자근자근 씹어 가지고 죽으로 또 즙으로, 야채 즙으로 만든 다음에 반드시 삼켜서 위장으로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염증을 없애기 위해서 반드시 물을 이 리터 이상 드셔야 돼요. 반드시 천연소금, 네, 식용으로 쓰이는 좋은, 소, 좋은 소금 구입하셔가지고 여기 이 리터, 여기 삼다수 또는 뭐 백산수든 무엇이든 여기다가 소금을 넣어가지고, 네, 식염수로 이렇게 제 영상, 네, 또 이 카페의 모든 것 여덟 가지 글에 보면 소금편 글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이 리터 이상의 물에다가 소금을 넣어 가지고 계속 꾸준히 마시다 보면은 몸속에, 혈액 속에 그 면역세포가 아주 극대화될 수 있도록 이렇게 소금물, 식염수를 드시기 바라고요. 배지압을 반드시 하셔가지고 장을 부드럽게 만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장이 굳어지게 되면 여기에서 그 영양분이 장 속에 오랫동안 머물다 보니까 막 썩어가지고 여기서 막 가스가 막 나오고요. 수천 가지 유해가스와 독소들이 장에서 발생하게 되니까 결국은, 결국은 이것이 또 귀에까지 전부 다 공급이 돼요. 그래서 반드시 배지압을 해서 장을 부드럽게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배지압도 하시면서 전신 지압을 하셔가지고 등도 지압하시고 어깨도, 목, 턱, 귀 주변의 모든 곳, <laughs> 귀 주변의 모든 곳, 또 여기 어깨까지 전부 다 지압하셔가지고 혈액이 귀 속으로 많은 양의 혈액이 막 팍팍팍팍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근육을 풀면서 동시에 생채식을 해서 염증을 없애야 됩니다. 그러면 난청의 문제, 귀가 안 들리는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래서 어제 영상 지압법 반드시 발지압, 손지압까지 전부 다 인체가 다 연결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지압을 하면서 오늘 영상대로 생야채를 또 물, 천연소금을 넣은 이 물을 복용하면서, 네, 또 장을 부드럽게 만들면서 혈액, 깨끗한 혈액이 귀 속까지 세차게 흐르도록 이렇게 만들어주면 이렇게 손을 비볐을 때 소리가 조금씩 회복될 겁니다. 그런데요, 연세가 많이 드신 분들은 모르겠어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장담도 못하고, 지금 어제 영상 난청이 해결됐다는 분은 삼십 대 중반이더라고요. 네, 이런 분들은 도전해 보세요 라고 말씀드리겠는데, 나이 드셔가지고 이제 귀가 소리가 안 들리는 분은 저는 지금 모르니까요. 그것은 알아서 그냥 하여튼 귀에 좋으니까 더 나빠지지 않게끔 이렇게 지압기 사용해 가지고 지압을 하시기 바라고, 또 진주종, 귀 속에 염증이 너무 오랜 세월 동안 굳어가지고 돌처럼 딱딱하게 진주처럼 동글동글 해가지고요 굳어버린 분이 있어요. 이분들은 이렇게 아무리 지압을 하고 네, 혈액을 깨끗하게 만드는 이런 생채식을 해도 그렇게 딱딱하게 돌처럼 굳어버린 것들이 녹아질, 녹아진다는 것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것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진주종으로 인해 가지고 귀가 안 들리는 분들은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제의 그 영상처럼 네, 이분처럼 난청 성공님처럼 네, 삼십 대 후반이나 사십 대 뭐 이런 분들이 난청이 있다면 반드시 도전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분은 난청을 해결하려고 지압한 게 아니라 그냥 지압하다 보니까 brain fog 없어졌고요. <laughs> 지압하다 보니까 네, 어지럼증 없어졌고, 신기하게도 난청, 난청 그냥 모르고 지압했는데 난청의 문제가 해결돼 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에 보이는 이런 지압기, 지압기를 사용해 가지고 굳어진 근육을 많이 풀어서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런 지압기들을 세계 최초로 개발한 지압기 원조 기적쌤이라고 합니다. 이런 지압기 구입 방법이라든지 배송은 모든 영상의 고정 댓글에 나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